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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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오늘은 지화와 수화를 거울 모드로 복습해보는 시간입니다. 앞에 올라가 있는 지화와 인사 영상에서 좀 자세한 설명 듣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복습 시간이니까 다, 어, 동작만 간단간단하게 하고 넘어갈 거예요. 이제 거울 모드로 올라가니까 자신이 정확한 동작을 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일단 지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에, 예, 에, 예, 의, 외, 위, 와, 외, 워, 외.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루비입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네, 이렇게 해서 복습이 끝났습니다. 이해되지 않거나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면은 어, 전에 앞에 올라와 있던 영상 참고하시고 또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